네, 함께하는 영어, 영어 강사 김태욱입니다. 이천십사 년도 구월 삼십팔 번 문제, 문장 삽입 문제 볼 텐데요. 자, 우리 문장 삽입 문제에서요, 주어진 문장 잘 읽어보라고 했죠. 잘 읽는다는 게 어떤 거냐면요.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this simple realization이 가장 중요한 키워드가 될 겁니다. 이 키워드를 읽어내는 것이 잘 읽는 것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왜죠? 자, this 하시면요. 이러한 지시대명사죠. 이러한이라는 내용이 되는데 그렇다면 앞에 반드시 그렇죠. 이러한 간단한 realization, 깨달음이란 내용이 분명히 존재할 거예요. 자, 일단 여기를 한번 다시 읽어봅시다. 이렇게 간단한 깨달음은요, is relevant. 뭐와 연관이 있냐면요. Not only to friends in real, real life. 뭐예요? 그렇죠. 실제 생활에서의 친구들뿐만 아니라 또한 to followers on social media websites. 우리가 에스엔에스에서 자신을 follow하는 친구들의 얘기가 된다는 거죠. 이런 것과 연관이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앞에 뭐가 나와야 돼요? 친구들, social media, and 깨달음. 세 개 다 나와야 됩니다. 자, 봅시다. Are your friends? 너, 당신의 친구들이요. 당신보다 더 인기가 많나요? 자, 일단 기본적으로 뭐 간단한 팁이지만 일, 이 번이 답이 되기는 조금 어렵습니다. 그래도 계속 읽어볼게요. There doesn't seem to be any obvious reason. 자, 거기에요. 어떤 명확한 이유가 있는 것처럼 보이지는 않아요. 뭐가요? 이것이 진실이라고 하기에는요. 하지만 그것은 아마도 맞을 거예요. 봅시다. At work or school 뭐예요? 직장이나 학교에서. 우리는요, 모두 뭐 하고 싶어요? To become friends with someone. 누군가와의 친구가 되고 싶어요. 그 누군가 누구죠? Has a lot of friends. 굉장히 많은 친구들을 데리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누구보다? We are. 우리보다. To be friend. To be friend 뭐예요? 아, 친구가 되는 거죠. Someone with few friends. 더 적은 사람과 친구가 된 사람들, 즉 나죠. 나보다 더 많은 친구를 데리고 있는 사람들보다 사람들과 친해지고 싶다는 얘기가 되겠어요. 자, 근데 앞에 나왔던 깨달음이란 내용이 일단 기본적으로 존재하지 않아요. 그렇죠. 우리 삼 번 이후로도 계속 가볼게요. It's not. 그것은 아니에요. That we avoid coworkers and classmates with few friends. 자, 그것은요. 우리가 어, 그렇다고 해서 친구가 적은 동료나 친구가 적은 친구들을 피한다는 내용이 아니에요. 그렇다면 뭘까요? 차라리 그것은요. 아마도 probable 더 말이 되겠죠. That we will be among a popular person's friends. 우리가 그렇게 유명한 사람들, 인기 있는 사람들의 친구들 중 하나란 얘기가 되겠어요. Simply because, 단지 왜냐면요. 그나 그녀가 더 큰 숫자의 친구들을 데리고 있기 때문이죠. 괜찮나요? 계속 가볼게요.
사 번 넘어가보시고요. In Twitter, for example, 트위터에서요. 예를 들자면요. It gives rise to 뭐에게 상승을 줬죠? 뭐가 떠오르는 것을 기부, 어, 부여했죠? To what might be called 뭐라고 불리냐면요. The follower paradox. 뭐예요? 그렇죠. 팔로워의 역설이라는 뜻인데 대부분의 사람들이요. 더 적은 팔로워를 가지고 있어요. 뭐보다? Than their followers do. 그 팔로워들이 가지고 있는 것보다요. 그러니까 나를 팔로우하는 사람들을 보니까 나는 백 명인데 그 팔로우를 하는 사람들은 뭐 천 명, 만 명 이렇게 된다는 얘기가 되겠죠. 자, before you resolve to become more popular, 더 유명해지려면요. Remember that. 뭘 기억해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비슷하다는 걸요. 그리고 sparsely, 어, 미안해요. Sparsely populated boats. 같은 배에 타고 있다는 것. 즉 뭐예요? 어, 우리가 어, 쟤는 나보다 유명한 것 같고 난 덜 유명한 것 같은데 결국엔 같은 풀 안에서 서로의 친구, 즉 모두가 친구란 얘기가 되겠죠. 자, 그렇다면요. 우리는 뭐예요? 이렇게 simple realization, 아, 단순한 깨달음을 어디서 얻을 수 있었을까요? 아, 그렇죠. 앞에 바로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왜요? 여기 예시가 지금 나와 있죠. 그리고 앞에서는요. 친구와 어, 그렇죠. 내가 덜 유명하고 친구가 더 유명하다고 해서 나의 친구들이 적은 건 아니라는 얘기가 앞에서 나왔어요. 자, 이러한 단순한 깨달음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뒤에 예시들이 나오는 거 바로 사 번이 되겠습니다. 조금 난해할 수 있죠. 어, 오 번에 들어갈까? 사 번에 들어갈까? 혹은 없어도 되겠는데? 라는 생각을 하겠는데요. 자, 이 예시를 보시면 어디에 연관돼 있는 거 바로 그렇죠. 위에 나오는 주어진 문장에 연관돼 있다는 걸 알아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한 번 더 읽어보시고 글의 흐름 정리하면서 단어 정리 꼭 하고 넘어가시면 좋겠습니다. 괜찮나요? 네, 다음 문제에서 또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하는 영어, 영어 강사 김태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